영남일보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사빈의 청년나우 진행의 강사빈입니다. 요새 집권 여당이죠. 국민의힘이 정말 시끄럽습니다. 삼십 대 당대표 자리까지 오르며 신드롬이라고도 불렸던 이준석 전 대표는 징계 이후에 비상대책위원회로 전환되면서 자동 해임되었습니다. 이준석 전 대표는 연일 당과 대통령실을 향해 대포를 쏘고 있습니다. 비상대책위원회가 출범되었음에도 계속되는 내홍은 언제 끝날지 모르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설상가상 이준석 대표가 법원에 신청한 비상대책위원회 전환에 대한 가처분 신청은 결과가 다음 주 이후에나 나온다고 하는데요. 설령 결과가 나오더라도 내홍이 마무리될지는 미지수입니다. 특히 경제와 민생이 어려운 지금 집권 여당의 불안은 우리 국민들에게 재앙으로 다가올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 상황 속에서 당내에서는 청년 정치인들끼리도 싸우고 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여의도 두 시 청년, 여의도 열 시 청년 서로 맞받아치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들로 인해서 청년 정치에 대한 피로감 역시 국민들에게 축적되고 있는 모습이라고 보입니다. 언제 끝날지 끝이 보이지도 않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 이준석 전 대표가 청년들에게 미쳤던 영향을 생각했을 때 그만할 때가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만 스무 살, 제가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했던 나이입니다. 저 역시도 물리적으로 청년의 나이로 실제로 이 국민의힘이라는 정당에서 공천을 희망하고 우리 지역구에 도전장을 던졌었습니다. 저 역시도 청년 정치 한번 성공시키기 위해서 노력했던 사람인데요. 실제로 청년이라는 한계를 극복하고 청년으로서 가질 수 있는 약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단순히 청년이니까 봐줘, 혹은 아니면 청년이기 때문에 공천을 줘야 한다 라는 식의 일차원적인 논리를 벗어나서 제가 왜 이 지역에서 국회의원이 돼야 하고 이 지역에서 국회의원이 돼서 제가 바꿀 수 있는 모습은 무엇인지, 그 다음에 이 청년으로서의 단점이나 약점을 어떻게 보완할 수 있을지 그거에 따른 로드맵을 제시했었다고 생각하는데요. 지금 여의도에서 펼쳐지고 있는 청년 정치인들끼리의 혈투는 그런 모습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단순히 내가 더 청년을 대표한다는 식의, 아니면 상대편을 지지하는 청년들은 일반적인 청년들과는 다른 삶을 살아왔다는 식의 논리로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이준석 전 대표 자체도 청년 정치의 단점을 최대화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청년 정치인들을 향해서 항상 있는 비판과 우려들, 가벼워 보인다, 내지는 중심을 잡지 못한다, 그런 모습들 자체를 이준석 전 대표가 대선 때부터 지금까지 보여줘 왔다고 생각합니다. 옛날에 홍준표 시장님이 그런 표현을 썼었죠. 물론 수정되긴 했지만 이준석 전 대표의 대선 기간 동안의 두 번의 사보타주, 어떻게 보면 대선 기간 동안, 가장 중요한 기간 동안에 당을 두 번이나 탈출을 하면서 자기는 당무를 거부하면서 이런 식으로 간다면 선거에 뛰지 않겠다라고 선언한 모습, 정치권에서는 볼 수 없는 모습이었는데요. 명백히 대선 기간 동안 당대표에게서 나와서는 안 됐을 행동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역사상 어느 당대표가 당 내에서 나오는 비판의 목소리에 대해서 당 외부에 가가지고 반박을 했었던 적이 있을까요? 이런 모습 자체로 우리 청년 정치의 파이 자체가 줄어들고 있다는 생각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실제로 다른 청년 정치인들도 많은 부분에서 지적을 하는 부분이 이런 모습입니다. 이준석 대표의 모습 자체가 우리 청년들에 대한 피로감, 그 다음에 청년 정치에 대한 피로감 자체를 국민들에게 극대화시켜주고 있다. 그리고 당대표로서는 보여주지, 보여주면 안 되는 모습 자체를 보여주면서 우리 이 당을 어려운 시기에 지켜줬던 정말 우리의 진성 당원들마저도 등을 돌리고 있는 상황이 아니냐라는 비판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무엇보다 이공삼공 유권자들을 볼모로 하여금 이 이공삼공 유권자들을 본인 혼자서 대표를 한다는 이런 모습 역시 독단과 오만이라고 많은 비판들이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강사빈의 청년나우는 지난번 시간과는 조금 다르게 진행을 해봤는데요. 패널도 없고 게스트도 없습니다. 단순히 저 역시도 출마를 했던, 그리고 이 당에 몸을 담았던 청년의 입장으로서, 지금 이 당의 상황을 지켜보는 국민의 입장으로서 그 답답함을 나타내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공삼공 자체를 대변한다고 생각하는 청년 정치인들을 향해서도 그 생각 자체가 틀렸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 강사빈의 청년나우는 이쯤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